서울 도심 속에서도 유난히 활기가 넘치는 용산에서 오랜만에 정말 기억에 남을 만한 훌륭한 맛집을 찾았습니다. 얼마 전에도 생방송 투데이 출연, 연예인들의 사인으로 매장 벽면이 가득 채워져 있을 만큼 입소문을 타며 뜨겁게 사랑받고 있는 곳입니다. 된장 숙성 사시미로 유명한 곳인데 사장님께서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숙성하시는 모습까지 볼 수 있다니, 전통주 소믈리에 자격증이 있으셔서 추천받았습니다. 저희는 제철 모듬 숙성의 2인 구성을 주문했습니다. 가장 먼저 눈길을 끌었던 것은 바로 줄무늬 전갱이. 일본 명칭으로는 시마아지라고 부르면 비싼 고급 어종인데요. 단단하고 탱글탱글한 육질이 입안에서 찰지게 퍼지고 매장에서 특별히 만든 참깨 소스랑 같이 먹기 좋은 고등어회와 참돔, 연어, 홍빈어, 대광어, 참다랑어 뱃살, 대삼치, 강어 지느러미, 한치, 단새우, 소금김밥이랑 아기간, 단지 회 한 접시를 받았을 뿐인데 하나의 코스 요리를 마주하는 듯한 마음이더라고요. 특히 참다랑어 뱃살은 정말 부드럽고 기름진 게 바로 소주를 부르더라고요. 사이드로는 전복내장 들기름 막국수 주문했습니다. 고급 한식의 끝판왕처럼 느껴졌던 이 메뉴는 전복내장의 특유의 깊고 진한 바다 내음과 고소한 들기름의 조합이 아주 특별하더라고요. 지란 지교라는 프리미엄 전통 막걸리와 함께 곁들여서 먹는데 정말 아주 행복한 하루네요. 그리고 오늘 솔직히 제일 기대했던 아기간 소금김밥을 먹어줬는데요. 바다의 푸아그라 아기간은 정말 푸짐하니 많이 나오는데 소금김밥이랑 같이 올려서 먹는데 입안 한가득 엄청 꾸덕한 식감이 진한 바다의 향과 이 집만의 소금김밥 위에 얹어 먹으니 짜지 않으면서도 고소하고 묵직한 풍미가 정말 소주를 참을 수 없게 하더라고요. 분위기도 너무 좋고 데이트 썸 단계에 대화하기 너무 좋은 곳이니 방문 추천드립니다.